때리는 거죠.
자, 박인수 땡기고 앞쪽!
임재현 누구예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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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현!
앞쪽! 경기가 끝났나요?
네. 끝났어요. 이거 무슨 에결 얘기할 것도 없이 샌드박스 이 대 오로 그냥 끝내버렸어요.
해주시면 되는. 잘했어.
어, 재원이 아니었으면 진 거잖아요.
아니야.
그 카트라이더 리그가 옛날엔 개인전에서 지금 현재는 팀전으로 전향이 됐는데, 팀전 전향된 이후로 솔직히 한 번 빼고는 입성을 놓친 적이 없어요. 그 한 번이 저번 시즌인데 그 한 번을 겪고 나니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트라우마를 좀 극복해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진짜 이번 시즌 우승이 되게 간절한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 원동력은 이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에 엄청난 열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힘든 시기가 좀 많긴 했지만 그래도 열정 하나로 다 극복해낸 것 같아요. 어, 많은 피드백을 통해서 발전된 저희 팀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분위기적으로도 되게 많이 피드백을 주고 받았기 때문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표현은 안 해도 정말 팬분들한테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도 많은 팬들은 흔들림 없이 지지합니다. 바로 샌드박스 게이밍이죠.
그러니까 뭐 경기력에서 약간의 흔들림은 있어도 그러니까 확실하게 꺾이는 듯한 느낌은 없었거든요.
어, 좌우로 약간 흔들리는 구간에서 전대웅 선수가 긁었기 때문에
오! 그런데 박인수도 흔들립니다.
박인 선수도 꽤 지금
밀려요.
아, 임재원!
어!
아, 오늘 사고 좀 많은데요. 정승하 일단 충북과 함께 뒤로 밀렸습니다. 전대웅 들어오면서 어 이거 GC부산 일 세트!
카멜롯 외곽 순찰로에서 샌드박스의 첫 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가 난 박인수 선수가 적극적으로 전대웅 선수에게 몸싸움을 펼쳐줬고 전대웅 선수가 밀려버립니다.
자, 전대웅 안쪽으로 크게 밉니다.
이렇게.
오!
아, 김승태 선수에게 당하지 않으면서 드랩까지만 가면
정승하! 네. 오! 안 되는군요. 아니 뭐 실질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임재원이 부딪히기는 했는데 아 이거 안 될 듯 보이는데요.
이, 삼, 사? 이, 삼, 사 작업?
이렇게.
네. 김승태 선수가 어, 혼자서 정말 정말 굳은 일 다 해주면서 버텨줬어요.
일단 플레이적으로는 스피드랑 아이템에서 키 플레이어 같은 느낌으로 활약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전대웅이 뒤에 붙어있는데 김승태가 뒤 앞.
아, 이거는!
네.
아.
하지만 이대로 막혀서 김승태 모토.
아, 전대웅은 당연히 잘해주는데 노준현이 버텨준다는 거죠.
자, 아 밀렸어요. 김승태 밀렸죠.
자, 이러면 이 대 일 되는 거죠.
한 번 더.
이렇게.
김대웅과 김재민의 원투 그대로 종료. 아 일 세트 GC부산.
아, 샌드박스 입장에서는 지난번 아프리카 프릭스와의 경기가 생각날 정도일 겁니다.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있고, 자, 근데
정승하.
자석, 자석 정승하!
다시
재원 쳐서 함께 더불어서
들어가네요. 어, 역전할 템이 있나요?
지씨부산 미안해요.
썼는데 없어요. 못 따라와요.
미안해요. 이겨서 미안해요.
쪽에서 자, 박인수 땡기고 앞쪽!
때릴 거죠. 임재현 누구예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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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현.
앞쪽! 경기가 끝났나요?
네.
끝났어요. 이거 무슨 에결 얘기할 것도 없이 샌드박스 이 대 오로 그냥 끝내버렸어요.
야, 샌드박스가 영 대 이 패배를 당했습니다.
아, 그 채팅에 대한 경, 아, 원래 경고 한 번, 주의 한 번이 GC 부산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채팅이 나왔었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를 또 받아서 트랙 패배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방금 전 트랙은 아, 그냥 샌드박스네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요거 이제 이 대 이가 된 거고, 아, 이제 다섯 번째 트랙 공동묘지 유령의 계곡을 통해서 두 번째 음.
그러네요.
세트의 향방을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샌드박스와 GC 부산 양팀 모두에게 좀 흔들릴 만한 방금 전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이 다섯 번째 집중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김, 아, 김승태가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상대방 쉴드 천사 체크하면서 이렇게 띄워버리면 앞쪽으로 빨리 파고들어서 막아버릴 수 있거든요.
해맞고. 아, 공템인데 너무 많이 날라오네요. 김승태 선수가 눈치 보면서.
야, 기가 막히네요, 이 커팅.
아, 지금 방템 다 사용됐기 때문에 뒤쪽에서 공템 한두 개 날라오기 시작하면
없어요, 없어요.
아,
예.
이제 못 가요.
멈췄네요. 그러면 박현수가 별 문제 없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의 에결입니다.
네.
왜 문제의 에결이라는 말씀을 드리면 박인수 선수가 에결에서 정말 최근에 안타까운 장면밖에 많이 안 나왔었거든요.
뭐 이런 승부의 세계에서 졌을 때 당연히 타격감을 안 받았다고 하면 그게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니까 사실 자존심도 많이 상하기도 했지만 이번에 그냥 한번 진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때 졌던 게 전혀 생각나지 않아요.
출발했습니다.
슬슬 전대웅 선수는 라인으로 역전을 하고 싶을 건데 박인수도 슬슬 한번 공격하고 싶을 거예요.
뒤쪽에 탄력 받으면서 더 멀리 점프했고 이거 약간 빌드 꼬였어요.
네.
어, 흔들리죠? 물 바깥에, 물 바깥에.
자, 인 들어갔고 먼저 앞쪽 잡았어요. 전대웅 선수. 박인수 밀었어요.
어우, 인코스!
이거 꼬이는데요. 전대웅 약간
다시 한번 박인수! 박인수 약간 있습니다. 먼저 뛰는 전대웅 안쪽이죠?
라인으로 아, 과연 탄력일 것인지 라인일 것인지.
아, 아, 전대웅이 여기서 밀립니다. 마지막 라인에서 박인수가 그대로 들어옵니다.
정말 기나 길었던 에이스 결정전 연패를 끌어내는 박인수네요. 샌드박스 게이밍은 우리의 에이스 박인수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라는 걸 보여줬으니까요.
왜 진 거 같지?
뭐가 제일 아쉬워?
네?
뭐가 제일 아쉬웠어?
그냥 스피드에서 약간 밀린 것도 있고 아이템도 어 제대로 오더를 못 들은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어서 다 마이너스였던 것 같아요, 이번 GC 부산전은. 그래서 약간 좀 씁쓸하고 약간 <laughs> 혼자 있고 싶은 그런 거 알죠. 네.
뭔가 그렇게 좀 빈틈이 생기게 된 좀 스스로의 원인 같은 게 있을까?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는데 일단 첫 맵 승률이 깨졌네요. 육 연, 육 연승 육 승 영 패였는데 그게 깨져서 심리적으로 좀 있던 건지 아니면
안 좋은 생각이 계속 이어져서 그랬던 걸까?
첫 맵 솔직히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중반까지는 뭐 원래 평상시 그랬던 것처럼 미들도 잘 먹고 있, 있다가 어, 상대가 잘 막았는데 거기에서 엉켰던 게 예, 좀
야, 페널티 우리가 한 거야 아니면 심, 그 심판이 한 거야? 심판이야 우리야?
뭐가요?
그 심판이야?
심판.
그냥.
네?
선수야, 오늘 경기 좀 어땠어?
어, 오늘 경기는 스피드가 좀 아쉬웠고, 어, 전체적으로 좀 아쉬웠어서 보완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우리 흐름 안 좋았을 때도 많았잖아. 근데 그때 많이 좀 당황했었어?
아, 당황은 안 했어요. 당황은 안 했고, 네.
응. 승태야,
네?
오늘 경기에 대한 보- 온 스스로의 약간 좀 느낌 어땠어?
네. 어, 약간 당연히 이길 줄 알고 약간 방심해서 첫 판 지고 나서 좀 당황, 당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연습할 때는 팀플이 되게 잘 맞았는데 이게 당황하니까 뭔가 <laughs> 제 플레이가 잘 안 나온 것 같아. 팔 강 일 위로 마무리하긴 했지만 그래도 오늘 경기 졌다고 생각하고 다시금 마음 잡아서 포스트 시즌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뭔가 <laughs> 우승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에이스 결정전 딱 끝나고 나서 제가 처음으로 나이스 하면서 소리 질렀거든요. 워낙 요즘에 인수가 자신감도, 그러니까 에이스 결정전에 대해서 자신감도 없어 보이고 좀 많이 패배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더 기쁜 것 같아요, 이겨서.
왜 두 분은 왜 죄인처럼 오늘 <laughs> 승하 딱 그때 표정인 거 알아?
현수 그 탈락 결과 놓고 이겼을 때 표정 딱 그 표정이에요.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게만 넘어가면 넘어갑니다. 일단 정승하, 박현수 여유롭게 들어옵니다.
너무 좋은 판단이었었고요. 위험할 땐 살짝 피하고 본인이 정확하게 드래프트 타이밍 잡았을 때는 그냥 승부수 걸어보자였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삼십이 강 C조가 이렇습니다.
약간 네, 맞는 것 같아요.
기운 차려 얘들아.
왜 그래?
너무, 너무 못해가지고.
해주시면
잘했어.
잘했다고. 어?
네?
왜 그래?
어, 재원이 아니었으면 진 거잖아요.
아니야.
어떻게 어떻게 네.
졌어도, 졌어도 어차피 포스트 시즌 있는데 뭐.
어떻게 항상 잘합니까?
어.
내가 미안하다 생각해.
못하는 날도 있는 거지.
맞아요.
나도 오늘 못했어.
저는, 저는 스피드 좀 잘한 것 같아요.
그런 날도 있는 거야. 여기서 그 얘기를 꼭 해야겠냐 너는?
분위기, 분위기 깨야죠.
스피드 잘했어.
뭐, 뭐가 제일 아쉬워?
응? 모르겠어요. 그냥 님프, 님프 이긴 거는 팀 순위가 좋아서 그냥 이긴 것 같고 나머지는 팀 순위가 그냥 좀 좋지 않아서 버티던가 아니면 해결을 하는 그런 역할을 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나가 떨어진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응.
근데 상대가 저번 순위 잘 먹어서 그래.
맞아요. 준비를 잘했습니다.
응. 네가 못했다고 생각하지 마. 상대도 잘했어 오늘.
맞아요. 지금까지 육 승 일 패인가 우리?
응.
응, 육 승 일 패.
음.
그냥 내가 오늘 봤을 때 아까 아프리카 다음으로 좀 빡빡하게 했다? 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그런 경기였는데 뭐. 지씨 오늘 좀 잘했어. 준비 잘한 거야 거기는. 네가 못했다고 생각하면은 안 돼.
맞아요.
어. 그리고 우리 지금 일곱 번 했는데 너가 지금 이런 마음을 느낀 게 처음 아니냐?
아니, 항상 있었는데 숙소에서 몰래 울었는데요.
언제?
그냥 아무도 없어요.
그 방송실 가서?
네. 방송실 아니면 방에서.
어떻게 항상 잘하냐 리그에서.
맞아요.
나도 이게 들쭉날쭉한데.
맞아. 연방 때, 연방 때 하는 판이 한 열다섯 판? 이거 리그 때 최대 해봐야 다섯 판인데 어떻게 다섯 판 다 잘합니까?
오늘 못했으니까 포스트 시즌 가서 잘하면 돼.
그치. 우리한테는 아직 많은 기회가 있잖아. 우리 심지어 일 위에다가 이제 밴도 되게 우선권 가져서 할 수 있고 유리한 조건에서 지금 시작을 어, 무조건.
일등 확정이에요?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저 집 가야 되는데.
왜?
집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
여자친구?
저 없잖아요.
그래?
이게 이걸 두 번 울리네. 와. 승아야, 이럴 때 울어도 돼.
네.
이럴 때 울자.
안, 안 돼.
너무 울어가지고.
이거 야, 우리 요새 건강 좀 주의보라. 손가락 다치네, 눈 다치네. 어?
아, 이거 진짜 오늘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나 오늘 좀 불안했어. 사실 시작하기 전에. 애들이 막 다치고 그러니까 어, 약간 이게 좀 조짐이라는 게 있잖아. 어, 약간 불안한데? 그래서 승태한테 오늘 분위기 어- 기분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어, <laughs> 그냥 좀 애매하길래 어, 아 이거 오늘 뭐 설마? 그냥 그런 느낌이라. 그 아까 그 네 번째 맵 뭐였지?
유격장.
그 유격장 끝나고 그 왜 그런 거야?
그거 뭐지? 저희는 그냥 진 줄 알고 헤드셋 벗고 있었는데 갑자기 심판이 심판이 저희한테 지금 갑자기 방 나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하게 들었더니 GC 부산이 매크로 때문에 경고가 한 차례 있었는데 임재원이가 그 알, 그 매크로를 쳤나 봐요. 그래서 뭐 저희는 계속 대기하고 있었어요.
그 미안해요.
채팅 친 거 봤어? 저는 못 봤어요. 그 알 치다가 미안해요 누른 거예요.
유격장에서
그거야?
없어요. 역전할 템이 있나요? 없어요. 썼는데 없어요. 못
아 근데 좀 억울하겠다. 아, 근데 근데 경고 받은 상태에서 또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냥 긍정적으로 어쨌든 인수가 에이스 결정전 연패하고 있었는데 그걸 깼다는 거는 좀 어느 정도.
네, 깨 차라리 제가 한번 저도 말했어요. 트라우마는 깨라고 있는 거라고. 이번엔 깨죠.
그치.
어차피 맵도 님프 나왔겠다.
음. 나는 너희들이 일, 이, 삼 일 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전 지금까지 전 지금까지 개인전 욕심을 가져본 적도 없어요.
제가 일 등 할게요.
팀전이
근데 왜, 왜 웃어?
네? <laughs> 현수가 웃겨서. 현수가 웃겨서요.
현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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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겨?
왜 일 등 할 수도 있지, 현수가.
아니. 제가 조용조용히 말하는 게 웃긴가 봐요.
그게 현수의 매력이지.
그렇, 그렇죠.
인수야, 오늘 에결 어땠어?
네. 에결이요? 지난번에 에결 졌을 때 이후로 에결에 대한 피드백도 좀 하고 연습도 하고 이랬었던 것들이 이번에 좀 적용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좀 할 때 좀 떨리지 않았어?
떨렸다기보다 아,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는 것 자체도 원래는 힘든 거니까.
진 줄 알았잖아.
네.
근데 심판분이 다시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좀 어떤 생각이 들었어?
다시 따서 에결 가가지고 이겨야겠다 그 생각이. 왜냐면 상대팀에 주의가 쌓여있는 줄 몰랐거든요.
조금 오늘 경기에 대해서 조금 아쉬움이 많을 것 같은데.
오늘 게임하는 데 있어서 좀 팀합이 안 맞았던 게 있어서 그게 근데 포스트 시즌 가기 전에 마지막 경기에서 이렇게 피드백 할 게 나왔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남은 경기 준비할 때 그 부족했던 부분들을 보완하면 되니까.
그 부족했던 부분들 중에 가장 좀 많이 아쉬웠던 부족한 점 어떤 거였어?
이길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졌던 게 너무 컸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비밀 장치에서 저희가 일, 일, 삼, 사, 오를 먹고 있었는데 그거를 그냥 어떻게 보면 한, 한순간에 상대 팀에게 순위를 다 내주게 돼버려가지고 안전하게 하면 되는데 좀, 좀 약간 급한 게 또 있었어가지고.
그래도 오늘 에결 이겨서 끝나고 나니까 막 다들 기뻐하던데.
지난번에 패배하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가 에결을 계속 지기도 했었고, 그리고 바로 직전에 경기력들이 별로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승리를 좀 간절하게 바라고 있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다들 다 같이 그렇게 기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장으로서 오늘 팀전 마지막 각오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경기력은 저희가 거의 사실상 진 거, 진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어, 플레이오프 가기 전에 아직 기간이 이 주 정도 남았고, 그리고 저희에게 준비할 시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 남았으니까 그 기간 동안 준비 열심히 해가지고 음, 저희가 이번에 부족했던 그런 경기들, 경기력들 좀 보충해서 어, 일, 이 결정전이나 음, 포스트 시즌 내내 저희가 좋은 모습을 다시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근데 다 세 명!
파편!
난리 난데요, 세 명!
이렇게 파편 터지고 박현수 살아났고 박인수의 등장!
갑자기 박인수가 일 위!
어, 이거 지금 샌드박스 일, 이, 삼 등이거든요?
아, 대단하네요, 샌드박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정승하, 박현수 선수가 서로가 누군지 모를 텐데 이거 주행 보고 아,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당연하죠. 박현수, 박인수가 또 상위권이었기 때문에 점수 잘 쌓고 있어요. 정승하도 같이 살아나고 있고 이러면 진짜 샌드박스 선수들 굉장히 좋죠.
야, 이거 박인수, 박현수 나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런데 정승하까지. 네. 어쨌든 샌드박스가 지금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뭔가 되게 아쉬운 것 같은데?
아, 저도 저 자리에 있고 싶은데 아쉽네요.
와, 옐로우 라이더.
이야. 야. 아, 현수야, 결승전 축하한다.
오늘 주행 미쳤어. 아, 짐 빠지지 지금.
어, 저 아무 생각 안 들어요.